안녕하세요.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비상(김 교과서 본문 1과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과의 중심 제목은 The Arts of Communication입니다. 의사소통의 기술로 볼 수 있고요. 본문의 제목은 Speak Your Mind Effectively. 당신의 마음을 효과적으로 말해보십시오로 볼 수 있겠습니다. 1과의 중심 문법은 관계대명사 what과 관계부사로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문법을 중심으로 본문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lcome to All About Teens. All About Tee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I'm Dr. Carter. 저는 카터 박사입니다. Today, we are going to talk about using good communication skills to express ourselves more effectively. 오늘 우리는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서 be going to라고 하는 표현은 뭐뭐 할 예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이냐면 using은 동명사로 쓰여서 사용하는 것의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좋은 의사소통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우리 자신을 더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좋은 의사소통 기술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볼 수 있겠죠? to부정사가 나왔을 때는 용법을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To express라고 하는 표현은 뭐로 볼 수 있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는 아니고 그래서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보면 Let's start with our first clip about Brian. 시작해봅시다. 우리의 첫 번째 클립은 조각 동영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브라이언에 관한 첫 번째 조각 영상과 함께 시작을 해봅시다. 볼 수 있겠고요. When he tried to talk to his brother. 그가 try to는 노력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가 노력을 할 때, 말하려고 노력할 때, to his brother, 그의 동생에게 말하려고 노력을 할 때, try to라고 하는 표현은 뭐뭐 하는 노력을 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노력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Try ing는 무슨 의미로 쓰이죠? Try ing는 ing 한번 해보다 라는 의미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시험 삼아 해보다 정도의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는 그의 동생에게 말하려고 노력을 할 때 he always end up arguing with his brother. 그는 항상 end up ing라고 하는 표현이죠. 결국 뭐뭐로 끝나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고요. 논쟁으로 항상 그는 끝납니다. With his brother, 그의 동생과 함께 볼 수 있겠죠. Let's find out the reason why he has this problem. 찾아봅시다. 우선 find out은 뭐뭐에 대해서 찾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왜 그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why라고 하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why는 뭐로 쓰인 것이죠? 관계부사 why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관계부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부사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네, 여기 있는 why가 있습니다. 그리고 when이 있고요. how가 있고 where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네 가지의 관계부사 뒤쪽의 문장 구조는 어떻게 되죠? 완벽한 문장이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에 삼형식 동사 기준으로 했을 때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선행사를 다 하나씩 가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why라고 하는 애는 선행사가 뭐가 나오는 것이죠? 여기에 이 선행사는 이유가 나와야 되겠고요. 그리고 when의 경우는 선행사가 뭐가 나오는 것이죠? 네, 시간이 나옵니다. 시간. 자, 그리고 how는 방법이 나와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여기에서 선행사는 the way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The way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요. How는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데 the way하고 how 둘 중에 하나만 써야 합니다. 그래서 how를 쓴다면 우리는 the way를 생략시켜야 되겠고요. The way를 쓰고 싶다 그럼 how를 생략해야 된다고 볼 수 있겠죠. The way 이렇게 나왔다면 how는 생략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관계부사기 때문에 뒤쪽 문장 구조는 완벽한 형태를 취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where 같은 경우는 여기에 지금 where이고 여기서 이제 명사인데 이 선행사는 뭐가 나오죠? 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장소 그리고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나올 수 있다. 장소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의 해석은 이 명사들, 선행사를 수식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 뭐뭐 하는 이유, 뭐뭐 하는 시간, 뭐뭐 하는 방법, 그리고 뭐뭐 하는 곳, 뭐뭐 하는 상황이라고 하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문장에서 한번 살펴보면 Let's find out the reason why he has this problem. 찾아봅시다. 이유를, 그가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why부터 뒤에 있는 this problem까지가 reason을 이렇게 수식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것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why 뒤쪽의 문장 구조는 완벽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He가 주어고요. has가 동사, 그리고 this problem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목적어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계속해서 계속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lost my earphone again. 너는 내 이어폰을 다시 잊어버렸어. Why are you so careless? 너는 왜 이렇게 부주의하니? 라고 볼 수 있겠고요. Brian is starting a sentence with you to express his feeling. 브라이언은 시작했습니다. 뭐를요? 문장을 시작했고요. 근데 뭐와 함께요? you라고 하는 표현과 함께 시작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express his feeling. 그의 감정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볼 수 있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Instead, 대신에 he should use the I message. 대신에 그는 사용해야 합니다. 뭐를요? I message라고 하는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 충고해줄 때 쓰는 표현을 볼 수 있겠죠? Starting with I. I와 함께 시작하는 것은 can help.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Him focus on. 그가 집중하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뭐예요? What he feels or think. 그가 느끼는 것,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것에 집중하도록 그를 도울 수 있습니다. Rather than point the finger at his brother. 그의 동생에게 손가락을 가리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살펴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선, 자, help는 준사역 동사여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에 동사의 원형 또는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lp가 있고요. 자, 그리고 him이 목적어, 여기서 focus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목적격 보어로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focus가 동사의 원형으로 나왔고, 자, 여기 있는 focus는 to가 나와도 되고, to focus라고 써도 되고, 그냥 focus 동사의 원형으로 써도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냥 도움 줬습니다. 그가 집중하도록. 근데 뭐에 집중을 하는 것이냐면, 자, 이 부분도 우리 1과의 중심 문법으로 볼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what이 무엇으로 쓰인 것이죠?
문법적으로 what을 무엇으로 봐야 될까요? What은 여기서 관계대명사 what으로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을 우리 보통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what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what을 좀 풀었으면 the thing that 또는 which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자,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the thing이 여기서 선행사인 것이죠. 근데 the thing은 우리가 해석을 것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이것을 하나로 표현하는 것이 이제 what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what 뒤쪽에는 선행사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관계대명사 what 뒤쪽의 문장 구조는 불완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주어가 없고 동사 목적어 또는 주어가 있고 동사 있고 목적어가 없는 이런 어떤 불완전한 형태를 취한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과 뒤에 불완전한 문장의 형태들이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명사의 자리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네들이 어느 위치에 들어가냐면 주어 위치 또는 목적어 위치, 보어 위치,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관계대명사 what 그리고 불완전한 문장의 형태가 어떤 명사의 위치에서 쓰이는 것을 우리는 명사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focus on, 여기서 on이라고 하는 것이 뭐죠? 전치사로 볼 수 있겠죠. 원래 on이라고 하는 표현 다음에 원래 뭐가 나오죠? 명사가 나옵니다. 명사. 예를 들어서 책상 위에라고 했을 때 on the desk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desk라고 하는 것은 명사입니다. 원래 하나의 단어죠. 그렇지만 이런 어떤 긴 형태의 문장이 이 명사를 대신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명사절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what he feel or think라고 하는 이 표현이 명사 대신 들어간 명사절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문장을 한번 보시면 start with I, I와 함께 시작하는 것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가 집중하도록. 근데 뭐에 집중하는 것이죠? 원래는 focus on the class, 수업에 집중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가 느끼는 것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Rather than 뭐보다는요, point the finger, 우선 손가락을 가리키는 것보다. 여기서 지금 비교하는 대상은 뭐냐면 I로 시작하는 거하고 손가락을 가리키는 거, 이거를 지금 서로 비교하고 있는 것이죠. 손가락을 가리키는 것보다 at his brother, 그 동생에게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I'm really upset. 난 굉장히 속이 상한다. Because 그 이유는 my favorite earphones are lost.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어폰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난 굉장히 지금 속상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I 메시지를 얘기를 하면 보통 말하는 사람이 느끼는 것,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글로 볼 수 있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at과 관계부사가 첫 번째 본문에서 등장을 했습니다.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는 정확하게 잘 숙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본문 첫 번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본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 is Kelly. 다음은 켈리입니다. She is trying to talk to her mother. Try to는 노력하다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엄마에게 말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금 의역하면 애쓰고 있습니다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But 그렇지만 she is busy preparing to go to work. 그녀는 바쁩니다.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To go to work. 직장에 가기 위해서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Be busy ing 표현입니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표현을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엄마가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직장 가기 위해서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근데 뭔가 말을 하려고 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Let's have a look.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보시겠고요. Hey mom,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엄마, 내가 엄마한테 좀 뭔가 얘기를 좀 해도 될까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Kelly needs to find the right times to talk to her mom. 켈리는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시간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무슨 시간이죠? To talk to her mom. 그녀의 엄마에게 이야기할 올바른 시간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뒤에 있는 to talk to her mom은 time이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볼 수 있고요. 자, need to do라고 하는 표현은 얘가 동사고 얘가 이제 목적어로 쓰인 것이니까 to부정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위치에서 쓰이면 명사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켈리는 찾을 필요가 있다. 올바른 시간. 여기서 to find는 명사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maybe Kelly's mom wanted to listen to what Kelly was going to say. 아마도 켈리의 엄마는 원했을 겁니다. 듣는 것을 원했을 겁니다. 보시겠고요. 이게 이제 동사고요. To listen to도 이제 목적어로 이제 볼 수 있겠죠. 명사적 용법이고요. 그래서 뭘 듣는 것을 이제 원할 거냐면 what Kelly was going to say. 켈리가 말하려고 했던 것에 대해서 듣는 것을 원했을 겁니다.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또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to는 뭐죠? 전치사 to로 볼 수 있겠고요. 선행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쪽 문장 구조는 어떻죠? 불완전하죠. 자, 여기서 보면 켈리가 주어로 볼 수 있겠고요. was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다 하나의 표현이죠. 그래서 말할 예정이다 이걸 하나의 동사로 본다면 여기 지금 say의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전치사 뒤에 명사 와야 되는 거죠. listen to the music 아니면 listen to him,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듣다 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건데 여기서는 뭐죠? 켈리가 말하려고 하는 것이라고 하는 문장이지만 명사를 대신해주는 명사절이 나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But 그치만 she didn't have enough time. 그녀는 충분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To talk with her daughter. 그녀의 딸과 이야기할 충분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to talk with her daughter가 지금 뭘 수식해주고 있죠? time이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해줘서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도 우리가 형용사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Kelly should pick a time. 켈리는 시간을 골라야 합니다. When her mom is ready to listen. 근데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죠? 그녀의 엄마가 들을 준비가 된 시간을 골라야 합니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when이 뭐를 수식해주고 있는 것이죠? time을 수식해주고 있고요. 이 when은 뭐로 봐야 되죠? 관계부사로 볼 수 있습니다. 관계부사 when은 선행사가 시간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뒤쪽 문장 구조는 어떻죠? 완벽합니다. 그래서 mom이 주어고요. is가 동사, ready라고 하는 것이 이제 보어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be ready to do라고 하는 표현으로 뒤쪽에 있는 표현들이 다 보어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Hey mom, could I talk to you about something? 엄마, 제가 어떤 것에 대해서 엄마한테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Sure, 당연하지 라는 의미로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막 바쁜 상황에서 이야기를 하면 대화가 잘 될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올바른 시간을 골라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이렇게 본문 두 번째 정리를 하고 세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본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let's take a look at our last clip. 우리의 마지막 조각 동영상을 한번 봅시다. 보시겠고요. Anna and Julie are best friends. Anna하고 줄리는 절친입니다. But Anna often hurt Julie's feeling. 그렇지만 애나는 종종 줄리의 감정을 상하게 합니다. Don't put your bag on my desk. 너의 가방을 내 책상 위에 올리지 마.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Julie probably felt uncomfortable. 줄리는 아마도 좀 불편함을 느꼈을 겁니다. Because Anna made a demand using the words don't. 그 이유는 애나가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Make a demand라고 하는 표현은 요구를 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demand는 우리가 요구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Using the word, 여기서는 이제 분사구문인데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 단어는 don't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볼 수 있겠죠. 자, using 분사구문은 중심문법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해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People simply don't like taking order. 사람들은 단순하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뭐를요? 명령을 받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Anna should try to use words. Anna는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이죠. Try to 노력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Use words. 단어를 사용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Such as 뭐뭐과 같은 can, could, please. Can이나 could나 또는 please와 같은 단어를 사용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Then 그리고 나면 what she say 그녀가 말한 것은 will sound like a request 요청처럼 들릴 것입니다. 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what은 뭐로 쓰인 것이죠? 네, 관계대명사 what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은 선행사 존재하지 않고요. 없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고요. 그렇지만 이 what she says라고 하는 것이 이 전체 문장에서 뭐로 쓰이고 있는 것이죠? 주어로 사용됐습니다. 그녀가 말한 것은 will sound 들릴 겁니다. 근데 뭐처럼요? 요청처럼 들릴 겁니다. Rather than a demand, 요구보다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절의 형태로 쓰인다. 그래서 그 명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what 그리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의 형태가 주어나 목적어, 보어, 전치사의 목적어에 들어간다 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ould you put your bags on your desk? 너의 가방을 너의 책상 위에 올려줄 수 있니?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As we saw in the video clip, 우리가 조각 비디오에서 본 것처럼. 근데 비디오 클립이라고 얘기를 해도 충분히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알 수 있죠. 자, 이 문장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mall change, 작은 변화고요. 얘가 이제 주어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 변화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할 때 change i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에 대한 변화냐면 방식에 대한 변화로 볼 수 있겠고요. We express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으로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The way 다음에 how가 생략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How라고 하는 표현이 생략이 되어 있고요. 아까 전에 정리한 것처럼 the way하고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we가 주어고 express 동사, 그 다음에 ourselves가 우리가 목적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주어가 목적어 자리에 나왔을 때 또 뭐로 써야 되죠? 이런 어떤 self라는 표현을 꼭 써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us 이런 표현 쓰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점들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작은 변화인데 방식의 변화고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작은 방식의 변화라고 하는 것이 can 뭐 할 수 있다는 얘기죠? Solve or even prevent. 해결하거나 막을 수 있습니다. 뭐를요? Communication problem. 의사소통 문제라고 하는 것을 풀 수도 있고 심지어는 예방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죠.
자, prevent라고 하는 의미는 좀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도 있고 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될 때도 있습니다. 뭐 긍정적인 의미로 쓰일 때는 지금 질병 같은 것을 예방하다, 막다라는 의미로 쓰일 때고요. 그리고 prevent가 당연히 그냥 막다라는 의미로 쓰이니까 문맥에 따라서 좀 부정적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의사소통 문제를 풀거나 심지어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Let's keep these tips in mind. 이런 어떤 팁들을 마음속에 간직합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본문을 같이 한번 해석을 해봤고요. 관계대명사 what과 관계부사가 여러 차례 등장했습니다. 반드시 중심 문법에 대해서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to부정사도 굉장히 여러 차례 등장했습니다. 용법 구분 정확하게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3과 본문 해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